내 휴대폰에 설치된 내가 쓰는 웨일인데 왜 남들과 똑같은 구성으로 사용하시나요? 검색 엔진부터 메뉴, 툴바 옵션까지 나로 인한, 나에 의한, 나를 위한 맞춤형 웨일앱을 만들어 보세요. 먼저 모바일 웨일앱 실행. 우측 하단에 메뉴 버튼을 선택하고 설정을 클릭. 브라우저 카테고리에 있는 검색 엔진에 들어가면 원하는 검색 엔진을 최대 네 개까지 설정할 수 있어요. 검색창을 클릭하고 원하는 검색어를 입력하면 검색창 하단에 내가 설정한 검색 엔진들이 나타납니다. 별도의 사이트 접속 없이 목적에 따라 자유롭게 원하는 서비스를 선택해 검색이 가능해요. 특히 챗지피티나 클로드 같은 에이아이 서비스도 설정할 수 있어 탐색 효율 수직 상승. 이번에는 모양 카테고리에서 화면 구성을 클릭. 여기서 주소 표시줄의 위치를 하단으로 변경하면 이렇게 검색창이 화면 하단에 위치하게 되는데요. 이때 위치 옵션 바로 밑에 있는 툴바 한 줄 모드를 실행하면 검색창을 툴바와 합쳐 한 줄로 표시할 수 있어요. 보안 카테고리에서 브라우저 잠금을 클릭하면 비밀번호를 설정할 수 있어요. 원하는 비밀번호 네 자리를 입력하면 프라이버시를 보호할 수 있답니다. 모양 카테고리에서 화면 구성을 클릭. 툴바 옵션 바로 밑에 있는 메뉴 편집에 들어가면 메뉴 페이지에 있는 기능들을 드래그만으로 간편하게 추가, 제거할 수 있어요. 동일한 방법으로 화면 구성에 들어가서 메뉴 편집 밑에 있는 툴바 편집을 클릭하면 화면 가장 하단에 있는 툴바에 원하는 기능들을 추가할 수 있답니다. 자주 사용하는 기능은 툴바와 메뉴에 배치해 나에게 최적화된 웨일로 탈바꿈. 나만의 브라우저를 원하지만 복잡한 건 싫다면 내 입맛대로 설정하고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는 웨일을 만나보세요.